안녕하세요. 휴한의원 노원점 김헌 원장입니다. 공황장애의 효과적인 치료를 위해서는 환자의 적극적인 협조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병의 개념과 증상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어 환자가 자신의 병과 상태에 대해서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공황장애 환자 스스로 일상생활의 관리에 신경 쓸 수 있어야 하는데요. 대원칙은 규칙적인 생활 패턴을 유지하면서 불필요한 정신적 신체적 스트레스나 피로는 차단해야 합니다. 아울러 정신적 신체적 흥분과 관련하여 폐호흡과 심장이 지나치게 요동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다만 공황발작을 유발시키지 않는다는 전제에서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기초체력을 끌어올릴 필요는 있습니다. 또한 충분한 수면을 통해 스트레스와 피로 관리에 신경 써야 하며, 특히 규칙적인 음식 섭취를 통해서 저혈당 상황을 초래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끼니를 거르는 것도 문제지만 폭식으로 혈당이 가파르게 오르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술, 담배는 물론 의외로 커피 등의 카페인 식음료 섭취에 별로 주의하지 않는 환자가 많은데요. 카페인은 공황발작을 직접 일으킬 수 있는 약물처럼 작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공황발작을 줄이고 싶다면 모두 적극적으로 끊어야 합니다. 환자 체질에 따라서 알레르기를 유발시킬 수 있는 음식을 차단해야 하는데요. 그런 차원에서 특히 우유나 밀가루류 음식 섭취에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의외로 시고 단 과일류 또한 알레르기가 발생할 수 있기에 확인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다른 기저질환이나 신체질환이 있다면 공황장애와 함께 치료와 관리를 우선적으로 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